레메디 엔터테인먼트는 그동안 플레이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만한 작품을 발매했었습니다. 맥스페인 시리즈가 그렇고 앨런 웨이크가 그랬습니다. 특히 앨런 웨이크부터 초자연적이거나 심리적인 현상에 대한 게임을 제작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연장선상에서 새로운 게임을 발매합니다. 바로 컨트롤입니다. 발매 전 정보로는 초능력을 사용하는 능력자물이라는 소문이 있어 슈퍼히어로를 다룬 장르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막상 뚜껑을 따보니 별로 그런 느낌의 작품이 아니었습니다. 또 미리 해본 유저들이 이런 말을 했었죠. 호불호가 무척 갈릴 것이라고 말이죠. 저는 이 게임에서 어느 부분에서 호불호가 갈릴 것인지 주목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말하는 부분에서 공감을 느낀다면 취향에 안 맞는 게임을 미리 간파할 수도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빈비의 컨트롤 불량한 리뷰를 시작합니다. 보통 제한된 공간에서의 액션 어드벤쳐 장르 게임은 뛰어난 그래픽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자신들이 어떤 부분에서 그래픽적인 요소를 집중해야 하는지 알기 때문에 최적화를 포함해 더 좋은 비주얼을 내기 위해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컨트롤은 동일 장르의 다른 작품에 비해 그래픽이 뛰어나진 않습니다. 물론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기대치보다 낮다는 것이죠. facial motion도 문제는 없지만 약간 부족한 느낌입니다. 등장하는 인물이 적어 더 훌륭하게 표현할 수 있을지도 몰랐는데 말이죠. 그리고 시종일관 건물 내부의 그래픽만 보여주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을 많이 받게 됩니다. 게임의 주 무대는 올디스트 하우스라는 독특한 건물 내부입니다. 사무실, 실험실, 기계실이 모두 포함된 거대한 건물입니다. 비슷한 용도의 장소가 나열되었기 때문에 배경도 반복적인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올디스트 하우스는 창문 하나 없는 방들이 계속 이어져 굉장히 폐쇄적인 장소입니다. 거기에 조명까지 부족해 게임 배경은 대부분 어둡습니다. 그래서 공포스러운 분위기까지 맴돌기도 하죠. 답답하고 폐쇄적이며 딱딱한 배경 때문에 게임은 알게 모르게 불편함을 주게 됩니다. 이것이 불호의 첫 번째 요소입니다. 게임 플레이에서는 플레이어에게 실질적으로 두 가지 난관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가 길찾기입니다. 건물의 구조 자체가 몹시 복잡해서 자칫 잘못하면 길을 잃기 쉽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배경도 비슷비슷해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 헷갈리기 쉽죠. 보통 그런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합니다. 첫 번째가 미니맵, 두 번째가 내비게이션입니다.
이 게임은 물론 미니맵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미니맵 자체가 무척 단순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 스테이지는 굉장히 복잡한 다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걸 줄여놓은 미니맵은 딱 단층 구조로만 표현됩니다. 그래서 내가 찾아가고자 하는 부분이 위층인지 아래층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위층 아래층으로 갈려있다고 해도 두 층이 진입 구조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보통은 멀리 돌아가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입하는 문 자체도 찾기 어렵고 말이죠. 때문에 이 게임은 길을 잘못 외우는 분들에게는 명백히 쥐약 같은 게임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미니맵에 점만 찍히는 구조입니다. 알아서 찾아가야 한다는 뜻이죠. 내비게이션이 없는 대신 실제 배경에 장소의 방향이 적힌 안내판이 등장합니다. 한마디로 방향과 표지판만으로 매우 고전적인 방식으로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찾아가야 한다는 말이죠. 두 번째 난관은 전투의 어려움입니다. 전투 시스템의 메커니즘은 전통적인 삼 인칭 건슈팅과 초능력의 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총은 국장 무기라는 변형 가능한 무기로 변형한 형태들은 돌격소총, 저격총, 샷건, 미사일 런처 등 익히 잘 알려진 형태들이라 금세 적응할 수 있습니다. 초능력도 염력, 방어막, 대쉬, 정신지배 등에 꽤 익숙한 것들이죠. 그래서 조작이나 개념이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주인공 제시의 체력이 너무 금방 빠져버리기 때문에 아주 쉽게 게임 오버가 되어버립니다. 거기에 체력 회복 시스템은 역대급으로 불편합니다. 적들은 공격 당할 때마다 파란색 작은 알갱이를 흘리는데 가까이 접근해야 제시에게 흡수되고 체력이 아주 조금씩 회복되게 됩니다. 이런 핸디캡은 슈팅이 주력인 게임에서 아이러니하게 눈물을 머금고 적진으로 돌격해야 하는 경우가 수도 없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캐릭터와 무기에 달아주는 여러 모드를 잘 세팅해야 간신히 갭을 메울 수 있는 정도입니다. 스킬 트리도 매우 신중하게 골라서 현재 필요한 기술을 습득해야 초반 어려운 구간들을 헤쳐나갈 수 있게 되죠. 이러한 게임 구조적인 난이도 때문에 플레이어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 불호의 요소입니다. 사실 이 게임에서 가장 플레이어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은 바로 게임의 스토리입니다. 게임의 메인 스토리는 사실상 간단합니다. 어릴 적 불가사의한 일을 겪고 동생이 납치당한 제시라는 여성이 어른이 되어 연방통제국이라는 기구에 잠입해 동생을 찾는 것이 주된 스토리입니다. 그런데 잠입한 순간 이 기관의 국장이 살해당한 것을 발견하고 국장의 무기를 만진 순간 얼떨결에 이 기관의 국장이 되어버리죠. 동시에 이 기관에 퍼진 히스라는 알 수 없는 이계의 존재에게 정신을 지배당한 이 기구의 직원들과 사투를 벌여야 합니다. 메인 스토리는 아직 히스에게 잠식당하지 않은 이 기구의 직원들을 구하고 동생을 찾는 것이 주가 됩니다. 하지만 백그라운드 스토리에 왜 이러한 기구가 존재하는지, 왜 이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히스의 정체가 뭐고 어디에서 온 건지 그런 설명들은 전혀 없습니다.
이상한 일을 벌이는 회전목마, 정체도 알 수 없는 위원회와 통화하는 전화기, 여러 차원의 통로가 되는 모텔 등을 나열식으로 보여줍니다. 이런 이상현상들에 대한 연구 결과가 게임 내에서 문서로 수도 없이 존재해 주워서 읽을 수 있지만 그걸 읽어봤자 더 헷갈릴 뿐입니다. 그 이유는 각 미스테리 간의 연결고리를 체계적으로 보여주는 구조적인 형식이 아니라 이런저런 미스테리를 열거한 병렬식으로 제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각 개별적인 현상으로 그냥 받아들여야 되죠. 분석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기존의 판타지나 에스에프는 체계적인 세계관의 매력을 어필해왔기 때문에 이런 방식의 미스테리는 굉장히 이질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불호의 세 번째 이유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말한 것이 역으로 호불호에서 호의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좋지 않은 그래픽. 거기에는 이유가 있는데 굉장히 세밀하고 현실적인 물리 엔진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게임에서는 염력을 이용해 주변 사물을 날리게 되는데 이때 주변 물건들에 적용되는 물리 법칙이 물건 하나하나에 정교하게 적용이 됩니다. 단순하고 직선적인 물체가 많지만 그 물체들이 보여주는 상호작용 비주얼은 꽤나 현실적입니다. 두 번째 불호의 요소, 게임의 난이도입니다. 게임의 난이도는 불합리한 것이 사실이지만 그로 인해 묘하게 도전의식을 일으킵니다. 실제로 보스전은 상당히 어려워 깨고 나면 성취감이 몰려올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해 못할 세계관에 대해서도 말해볼까요? 이 게임의 세계관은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세계관입니다. 이해는 할 수 없지만 게임 내내 엄청 독특한 분위기를 풍기는데 한몫하게 됩니다. 그 분위기에 압도당할 정도로 말이죠. 게임 내에서 일어나는 이상현상은 전혀 예측 못할 것들로 가득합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매우 환상적인 비주얼 워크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해를 포기한 순간 이 배경이 큰 매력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덕분에 이 게임은 이토록 극도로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말한 세 가지 측면이 자신에게 잘 맞는지 아닌지는 이 리뷰를 보신 분들이 직접 판단하실 부분입니다. 다만 그런 호불호 요소를 제외하고 나서 게임이 재미있느냐 하는 부분만 말하자면 게임은 충분히 재밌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저도 게임의 분석을 위해 각종 문서들을 꼼꼼히 읽다가 포기하는 순간 게임을 그 자체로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이 게임이 출시된 시기입니다. 엄청난 대작들의 출시가 줄줄이 예정되어 있는 시기에 나와 크게 주목받지 못한 비운의 작품으로 묻힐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그런 대작들의 러쉬가 한바탕 몰아치고 잠잠한 시기에 할만한 게임을 찾는다면 이 리뷰를 한번 보고 자신의 취향에 맞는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취향에 맞을 것 같다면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빈비의 컨트롤 불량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